자, 급하게 이제 시험이 임박했는데 급하게 요걸 좀 얘기하고 가려고 해요. 그러니까 경우의 수하고 지금 확률이 여러분들이 지금 되게 어렵게 다가오고 있는데, 과연 쌤들은, 그러니까 여러분 학교에 있는 수학생들이죠. 수학생들은 이 경우의 수와 확률에서 원하는, 원하는 어떤 교과 과정의 핵심 포인트가 뭐냐라고 했을 때, 단언컨대 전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냐면 꼼꼼하게, 즉 무슨 뜻이냐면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도록 경우의 수를 셀 수 있느냐, 저걸 물어보고 싶을 거예요, 요번에. 예. 그러면 그 색칠하기가 저걸 물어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중요한 도구 중에 하나인데, 여러분들이 저 색칠하기를 쌤이 수업 시간에 수형도를 통해서, 뭐를 통해서? 수형도를 통해서 꼭 가지수를 세달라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리고 수형도도 보여드렸는데 익숙하지 않더라고요, 수형도를 그리는 게. 그래서 그 수형도를 그리는 것을 한번 더 보여드리려고, 익숙하게 해서 저 그림 말고 다른 그림에서도 익숙하게 할 수 있도록 한번 수형도를 그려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문제는 이렇습니다. 저렇게 네 개의 조각이 나 있는 영역이 있는데 네 가지 색깔을 사용할 것이고 색깔의 중복은 허용합니다. 자, 이웃하는 면을 다른 색으로 사용하는 모든 경우의 수는 도대체 어떻게 되느냐? 자, 한번 시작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들이 하기 쉬운 오류서부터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류. 자, 보통 A, A라는 이 면부터 칠하기 시작하는데, 아, 잠깐만. 색칠하기의 기본은, 색칠하기의 기본은 접한면이 많은, 접한면이 많은 면에서 출발하는 것이 숫자를 세는데 가장 유리합니다. 여러분들이 겹치지 않고 빠짐없이 중복되도록 세는데 가장 유리해요. 근데 지금 저, 저 같은 경우에는 A가 두 개면, 자, B가 두 개면, C도 두 개면, D도 두 개의 면을 접하고 있어요.
선생님, A하고 C는 겹친 게 아닌가요? 얘는 이웃하고 있는 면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A하고 C에다가 지금 색을 같은 것을 칠해도, 같은 색을 칠해도 제가 구분되어져 있기 때문에 걔는 이웃하는 면으로 보지 않아요. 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색칠하는 기본을 완성했다라고 하면 일단 되게 쉬운 오류서부터 이 그림에서 어떤 오류를 범할 수 있냐 하면 이렇습니다. 자, A라는 면을 칠하고 B, C, D, E로 출발할게요. 왜냐하면 접합면이 둘둘둘둘이니까 그냥 쉽게 알파벳 순으로 칠하기 시작하면 됩니다. 그래서 A에서 출발해서 한 바퀴 삥 돌린다라는 얘기겠죠. 자, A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의 종류. 색깔은 네 가지 색깔이니까 네 개. 그 여러분들이 하기 쉬운 오류예요. 여기다 네 개를 칠하면 이 색깔을 피하고 여기다가 색깔을 칠할 텐데 한 가지 색을 피하겠죠, 여러분들이. 그리고 A하고 B에다가 색깔을 칠했어. C는 B를 피할 겁니다, 아마 여러분들은. 그래서 네 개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자, 이제 D면을 칠하면 되는데 D면은 A하고 C를 어떻게 피하면 되잖아요. 그럼 색깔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피하니까 어떻게 돼? 두 가지 색을 칠한다 라고 얘기합니다. 자, 볼게요. 사, 삼십이, 삼십육에 칠십이 가지라고 답하면 얘가 틀린 답이라는 거지. 이게 지금 오늘 영상을 찍은 가장 중요한 포인트예요. 이게 색깔을 칠하는 경우의 수가 칠십이 가지라는 게 지금 틀렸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강력하게 권하는데 여러분들 이번에 색칠하기 문제가 나오면 반드시 수형도를 통해서 빠짐없이 중복되지 않도록 색칠하는 법을 좀 공부했으면 좋겠다. 자, 그래서 수형도를 한번 그려봐 드릴게요. 자, 칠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어디서 출발한다? A에서 출발해서 B로 이동할 거고요. B 칠한 뒤에 C, 그 다음에 D를 칠하도록 할게요. 자, 볼게요. A에다가 우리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은, 그 참고로 색깔은 수형도를 그릴 때는 뭐 빨주노초 파남보 이런 식으로 하지 말고 그냥 번호로 하는 게 좋아요. 그래야 나중에 헷갈리지 않을 테니까. 네 가지 색깔은 일, 이, 삼, 사라고 할게요. 자, A에다가 우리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은 바로 일, 이, 삼, 사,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쌤은 어떻게 수형도를 그릴 거냐면 일 번 A라는 구역에 일 번을 색칠한 수형도를 완성해서 전부 몇을 곱해준다?
넷을 곱해가지고 수형도를 완성할 거예요. 그러니까 일, 이, 삼, 사를 다 안 그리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일 번만 그리고 완성을 끝내겠다는 거예요. 자, A에다가 일 번을 색칠합니다. 자, 그때 동시에 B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은 일 번을 피한 색깔이 몇 번? 그렇습니다. 이, 삼, 사를 칠할 수 있는 자격이 있는 거죠. 다른 색깔이니까. 자, 그러면 B에다가 이 번을 칠했다고 가정해 볼게요. 선생님, 수형도를 다 보여주시지는 않나요? 맞습니다. 그릴 필요가 없어. 왜냐하면 이 번에 의해서 완성된 수형도에 곱하기 얼마 할 거니까? 삼 해주면 되니까. 이해하시겠어? 자, B에다가 이 번을 칠하고 왔을 때 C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이 뭘까요? 맞습니다. 이 번만 피해 주시면 돼요. C는. 일 번하고는 접합면이 아니니까. 그래서 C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은 한번 얘기해볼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일, 삼, 사를 칠할 수 있어요. 괜찮아? 자, 그럼 C에다가 우리 일 번 칠했다고 가정해볼게. 자, 이제 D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을 한번 볼 건데, 어? 일 번과 일 번이니까 D는 일 번만 피하면 된다라는 얘기네요. 맞습니까? 이, 삼, 사예요. 자, 이제 이 수형도의 포인트를 알려드릴게요. 최종적인 종착지에서 나타나는 이 가지들의 개수가 C에서 삼 번 칠했을 때하고 똑같은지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자, C에다가 뭘 칠했다? 삼 번을 칠했다고 가정할게요. C에다가 삼 번 칠했을 때는 A, C가 지금 다른 색깔이기 때문에 B가 선택할 수 있는 가지수는 일 번하고 삼 번을 피할 테니 이 번하고 사 번이 돼요. 이거 이해가십니까? 좋아요. 그러면 C에다가 사 번을 선택했다고 해볼게요. D에다가 칠할 수 있는 색깔은 뭐가 될까요? 맞습니다. 바로 이 번하고 일 번하고 사 번이 빠져 있으니까 삼 번이 나옵니다. 자, 잘 보세요. C에다가 일 번 칠했을 때는 세 가지가 나오는데 C에다가 삼 번 칠했을 때는 두 가지, 두 가지가 나옵니다. 바로 이래서 수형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총 몇 가지를 구할 수 있느냐? B에다가 이 번을 칠했을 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가지. 얘가 일곱 가지야. 그럼 얘도 몇 가지일까? 일곱 가지. 얘도 몇 가지? 일곱 가지. 그래서 A에다가 일 번을 칠했을 때 나올 수 있는 가지수는 총 스물한 가지가 됩니다.
A에다가 일 번 칠했을 때 스물한 가지야. 아까 수형도 시작할 때 뭐라고 했냐면 곱하기 사 해준다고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정답은 이십일 곱하기 사 해서 팔십사 가지가 정답입니다. 꼭 잊지 마세요. 뭐 색칠하기는 뭘 통해서 완성할 것이다? 수형도를 통해서 완성할 것이다. 그리고 여기서 숫자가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는 참고로 얘기 드리면 A하고 C를 같은 색깔로 칠했을 때의 가지수, A하고 C를 다른 색깔로 칠했을 때의 그 가지수를 각각 다르게 세워줘야 된다라는 건데, 수형도를 그리면 그 모든 것들이 해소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수형도를 그려서 색칠하기를 완성하셨으면 좋겠어요. 이상입니다.